장두식 치매 예방 강사입니다. 구차하게 침대에 누워 생을 마감하고 싶지 않다. 몇 해 전 보건복지 분야의 책임자가 정부 공식 유튜브 방송에 출연해서 한 말이다. 노후에 개인적 소망을 묻는 그 사회자의 마무리 질문에 편하게 답한 것인데 쉽게 잊혀지지 않는다. 평소 오십 대 중반 이후 또래 모임에 나가 대화할 때면 어김없이 이런 말을 접했던 것 같다. 그런데 구차하게 라는 수식어가 붙는 게 맞을까? 아무리 자신의 미래를 가정한 표현이라고 하지만은 삼가야 할 표현이 분명하다. 병상에 눕는 것은 자신의 의지와 무관하다. 그러나 버젓하지 못하다고 또 할 수 없다. 그 대상이 되는 병상에 누워있는 어르신 대부분은 누구보다 건강을 챙겼고 성실하게 살았던 분들이다. 누군가의 부모인 그들이 어느 순간 닮고 싶지 않은 본보기가 된 처지에 놓인 것이다. 나중에 자식에게 짐이 되기 싫다라는 말도 참 많이들 한다. 그런데 우리가 놓친 것이 또 하나 있다. 부모가 건강해도 짐처럼 느끼는 자식이 있는 반면에 부모가 병상에 누워 있어도 묵묵하게 대처하며 마음의 근력을 키우는 자식도 있다. 결국 부모가 짐이냐 아니냐는 그 자식의 마음과 태도의 문제일 뿐이다. 그런데 부모들이 이 말을 입에 달고 살아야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. 나만은 자식에게 짐이 안 될 것이며 깔끔하게 삶을 마무리할 수 있길 바라는 마음이 다 또 다를 리 없다. 그래서 아무렇지 않게 자다 가야지. 하루 이틀 병원에 있다가 가야지. 같은 말도 많이 한다. 유튜브 건강 채널 구독하면서 매일 만보를 걷고 영양제 한 움큼을 챙겨 먹는다고 이게 가능할까? 지금 우리가 직면한 고령사회란 누워있는 사람들 모습 속에 지켜야 할 쌓인 삶의 무게와 그 인생의 철학이라는 정신적 유산을 깨달아야 버릴 수 있는 사회다. 팔십에서 백 세 부모와 오십에서 칠십 대 자식이 함께 늙어가는 현실이 그 현실이다. 유난스럽게 건강을 챙기고 요란스럽게 죽음을 입에 올리는 것은 경박하다. 고령사회가 되면서 더욱 길어진 여정을 버틸 수 있는 무심함이 필요하다. 이것이 고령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의 새로운 품격이 아닐까. 네, 이 이야기는 이종혁 가운데 교수가 일사일원에서 고령사회에서의 품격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